김태우가 될까? 잘 모르.
된다니까 그러네.
아, 김태우, 김태우.
아, 김태우가
김태우도 인물이지.
그 당시에 왜냐 그거 돼가지고 손을 많이 같이 당해서.
그거 의도적으로 아웃된 거예요.
될 것 같지 않아요?
여기서 내려? 차는 어디다 대? 여기 될 데가 없나요?
아니, 들어가야죠, 이쪽으로.
이런 노래가 있다고, 이런 노래가 있다고, 이런 노래가 있어서.
예. 또 다시 당협위원장 기표를 받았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국민의힘 제6차 전당대회 행사가 시작되겠습니다. 대의원 여러분께서는 비표를 착용하시고 입장하셔서 지정된 좌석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 2시 20분에 전당대회 행사가 시작되겠습니다. 아울러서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서 가지고 계신 휴대전화는 모두 꺼주시거나 진동으로 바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품격 있는 전당대회가 될 수 있도록 후보자에 대한 야유나 비방 또는 기타 질서 유지를 저해하는 행위는 삼가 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우리 어디에 앞인가요?
저 앞에.
네. 아유,
어서 오셔.
뭘 찍고 다니는 거야 지금? 아니, 어디 가야 돼?
저쪽 뒤도 저쪽.
어디? 저쪽?
건너에도 있어. 무대 건너편도 있어.
예. 아이고. 저쪽으로 가야 되겠네.
입장을 안 해.
엄청 사람들이 많이 오셨네요, 오늘 여기에. 그래서 오늘 앞으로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엄청 막히네.
자리가 그래. 네.
깊은 감사의 인사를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잠시 후에 본격적인 행사가 시작될 텐데요. 대의원님들께서는 당직 또는 지역별로 마련된 지정된 좌석에 착석을 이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울러 출입구나 외부에 계신 대의원님이 계시다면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서 행사장으로 속히 입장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전당대회는 잃어버린 국민의 신뢰를 되찾고 오늘의 어려운 민생을 해결하며 동시에 내일의 희망을 밝혀줄 새로운 당 지도부를 선출하는 매우 뜻깊은 자리입니다. 이런 의미를 담아서 이번 전당대회 슬로건은 다시 국민이다 로 선정했습니다. 오늘의 이 행사는 국민 속으로 더 깊이 들어가서 흩어진 민심을 하나로 모으고 책임 있는 변화로 당원의 자긍심을 드높이는 당원 화합 한마당의 자리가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난 20여일 동안 우리의 당 후보들은 당의 혁신과 변화, 그리고 합리적 보수 세력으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하겠다는 의지와 다짐을 국민과 그리고 당원 여러분 앞에 선명하게 제시해왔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다시 국민을 위해 그리고 당원